예, 하고 지금 이제 오늘은 이제 전문공정하고 2권이죠. 우리 책 <clears throat> 공사 시사적인 부분에 대한 흐름을 쭉 말씀을 드리면서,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갖고 접근해야 될 부분들이 있죠. 그런 부분들 또 이제 플러스 알파 시켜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포장적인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교량이 있고, 그 다음에 터널이 있고요. 암반 터널이죠. 그 다음에 댐이 있고, 하천이 있고, 그 다음에 항만이 있고, 공사 시사가 있고, 하고 <laughs> 크게 이렇게 보면 됩니다. 하나의 워밍업 차원에서 포장 같으면 키워드가 뭐죠? 평탄성과 파손, 교량은요? 가설공법, 터널은 굴착과 보조, 그 다음 댐은 유수전환과 기초처리, 그 다음 하천은 제방, 그리고 항만은 준설과 케이슨, 그리고 공사는 시공계획과 공정원가, 그 다음에 시사는 부실공사와 건설정보화 <laughs> 이런 부분이 있죠. 이런 우리가 키워드에서 항상 31문제 중에서 10문제 이상 출제가 된다고 했죠. 이제 그런 부분들 절대 놓치지 않고 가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그럼 기본적인 흐름은 뭐냐? 흐름 갖다 한번 쭉 일단 잡아놓고서 무조건 3개씩만 잡으면 돼요. 더 이상 많이 생각할 필요 없어요. 그 포장 같으면은 가요성 포장하고, 강성 포장, 그 다음에 합성 단면 포장. <laughs> 뭐 이런 부분 이미 이제 익숙해진 분들도 있고요. 아스팔트 같은 가열성, 그리고 시멘트 같은 강성, 그리고 이제 섞어놓은 짬뽕 시켜놓은 강성 포장이 있고요. 교량 같으면은 상부 구조에 대한 부분하고 하부 구조에 대한 부분, 그 다음에 부속장치, 우리가 교자장치나 신축장치 같은, 신축위험장치 같은 이런 세 가지적인 부분, 그 다음에 터널적인 부분에서는 다시 또 이것도 세 가지인 게, 우리가 전문공정 공사 시험 가면은 그냥 무조건 세 가지만 딱 잡으면 그 안에서 그걸 벗어나고 나오는 경우는 특별하게 보면 그걸 벗어나고 나오는 거는 이제 학회지나 아니면 좀 이슈가 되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터널 같은 경우는 이제 굴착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보조공법적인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기타적인 부분도 보통 환기가 됐던 아니면은 이제 뭐 갱무이 됐던 간에요. 예, 댐 같은 적인 부분들, 댐은 우리가 기본적인 부분, 유수전환과 기초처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댐, 예, 하고 우리가 이제 구조적으로 봤을 때 안전과 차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재료적으로 봤을 때 공구리 댐하고 필댐이 있다 하는 부분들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고, 하천 같은 경우에 하천은 이제 기본 수리적인 부분이 있으면서 시설물이 있고, 그 다음에 문제점, 우리가 봤을 때 세굴, 홍수, 가뭄 같은 문제점적인 부분, 이런 부분을 갖다 쫓아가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항만적인 부분에서 본다고 하면 항만의 특수성적인 부분들, 그리고 항만의 시설물이 있겠죠. 그 다음에 항만의 준설하고 매립적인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공사 시사적인 부분에서는 입찰하고 계약적인 부분들, 예, 그 다음에 공사 관리적인 부분들하고, 그 다음에 예, 그냥 시사적인 부분에서 이제 부실공사하고 건설 정보하고, 이제 이 틀만 있으면은 그냥 이거는 이 흐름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씩 끌어갖고 낼 때 오늘 시험 분류 시험 보는 게 있죠. 그 안에 있는 부분들도 이제 많이 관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